지금 여기 있어가지고 이건, 이건데 이 의상을 좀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받아서 좋고 진짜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계기는 그 처음에 소드 아트 온라인을 보게 됐는데 이제 재밌고 이제 막 좀 신, 너무 신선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좀 계속 보게 된 것 같아요. 거의 맨날 들어요. 그 경기장 갈 때 차에서 이제 이어폰 끼고 듣고 있거든요. 네. 마음이 안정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름은 쿠니키다 하나마루인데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라서, 그리고 아마 인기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비교하기 <laughs> 싫어요. 이렇게 엄청 귀여운 애처럼 비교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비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, 그렇게 지은 건 아닌데 그 전부터 닉네임은 하루여가지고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익숙해서 그런지 그런 선수는 없고 막 이제 다 애니메이션은 거의 다 보긴 보거든요. 어, 찬용이 형이랑 룰러 빼고. 근데 네, 근데 이제 성진이 형은 자주 보긴 하는데 막 성진이 형 하는 말이 나는 너랑 다르다고 막 그러면서 <laughs> 그 막 너는 광적이라면 나는 그냥 평범하다 했나? 그 아니요, 보러 간 건 이번 그때가 딱 처음이었는데 이제 좀 연습하느라 겹쳐서 못 가는 경우도 많고 기회가 되고 이제 시간이 되면 아마 갈 것 같아요. 엄청 사람이 많잖아요. 한 몇백 명 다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제 뭐 블레이드? 블레이드라는 거 안 챙겨왔어요 이제. 그래서 저희는 그냥 완전 조용히 구경했던 게 그냥 그런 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제 준비해 가서 갈 예정이고.
좀 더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질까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막 덕후는 덕후니까 뭐 올리거나 올려지고 나면 크게 신경은 안 쓸 것 같아요. 그런 프로 생활하는데 좀 스트레스도 좀 풀어주고 웃게 해주는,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, 그런 것 같아요. 나의 최애캐? 그때가 아마 십사 일이어서 막 발렌타인 말하시긴 했는데 아마 삼월 사일 날에 하나마루 얘가 캐릭터 상으로 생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준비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해요. 그때 딱 경기가 있어가지고 컴퓨터 책상 잘 보이는 곳에 제가 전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